여러분, 음, 일이 잘 안 풀리거나 막막할 때 어, 어떻게 좀 해결하시나요? 안 참는다? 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그런 방법은 조금 이제 수동적이죠. 그래서 음, 그 말에 물론 저도 동의하긴 하지만 어, 저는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어, 방법을 항상 쓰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좀 글쓰기예요, 그게. 글쓰기라고 해서 뭐 대단하게 뭔가 멋있는 그런 글을 쓰는 건 아니고요. 음, 핵심은 두 가지예요. 좀 파괴적으로 쓴다. 그리고 쏟아낸다. 파괴적으로 쏟아낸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좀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원리가 이래요. 첫 번째, 좀 파괴한다라고 썼잖아요. 파괴. 그래서 뭘, 뭘 파괴하냐면 이 형식, 형식과 절차, 네, 이런 것들. 그래서 음, 일부러 막 글씨를 좀 되게 못 써요, 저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음, 제가 글씨를 평소에 쓰던 대로 조금 더 이렇게 공들여서 쓰고 하면은 한눈에 내 글씨인 걸 알아보고선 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글자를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막 정말 이렇게 글자를 뭐 이렇게 좀 더 예쁘게 쓸 수 있는데, 아무튼 뭐, 뭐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한눈에 알아보겠죠. 그래서 그냥 스치듯이 그냥 넘어가게 되거든요. 더 생각 없이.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썼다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뭔지 몰라서 답답하지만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 이 사과라는 거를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가 좀 생각을 하고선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네. 눈을 좀 이렇게 그려보려고 했는데, 네. 이렇게 한 번 더 생각을 하, 하면은 새로, 어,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면은 또 새로운 관점으로 뭔가 문제를 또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막 글씨를 원래 이제 이런데 여기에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이런 데 안 쓰고 일부러 막 이런 데다가 흩뿌려 두기도 하고, 근데 연결은 이제 이렇게 막 연결하고 하면서 좀 넓게 쓰려고 또 하거든요. 네. 그 생각이 뭔가 음, 원래대로라면 여기 되게 둘이 가까이 있어야 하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멀리 씀으로써 음, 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여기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건데 다른 것들도 이제 이렇게 쓰게 된 거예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게 됐어요. 근데 연결돼야 하는 애들이 이렇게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얘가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사실 연관이 없는 애들인데 가까이 있으니까 무의식 중에 연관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얘네를 같이 한번 묶어서 생각하게 돼요. 예, 그렇게 하면서 어, 뭔가 문제의 실마리를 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거는 뭐 완전히 제 백 퍼센트 <laughs> 어, 저의 그냥 어, 제, 제 이론이고, 어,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렇게 형식을 좀 파괴, 형식과 이런 절차 막 이런 것들, 네, 형식과 절차를 파괴를 좀 실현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음, 네, 쏟아, 쏟아내기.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 그냥 마구 쏟아내요. 그냥 순서도 없고 그냥 내가 생각나는 그런 일들 그냥 여러 가지를 그냥 막, 막 쏟아내요 먼저. 근데 사람이 무의식 중에 자기가 항상 쓰던 그런 그 양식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대주제를 여기 쓰고, 이제 뭐 중분류 여기다 쓰고, 소분류 여기다 쓰고, 이렇게 이제 세부 내용을 이렇게 적겠죠, 보통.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무의식 중에 근데 항상 요 구조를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계속 쏟아내다 보면은 어, 내가 처음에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요소들도 계속 생각이 나거든요. 카테고리가 애매한 아이들이라고 얘기할게요. categorizing이 잘 안 되는 애들. 네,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생기면은 뭔가 여기가 중분류, 중분류는, 그러니까 중분류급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소분류에 적기는 조금 애매하고, 딱 여기 어딘가에 이제 들어가는 애들이란 말이죠. 음, 여기에. 뭐 기존에 이제 구조가 안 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어떻게 하냐면은 다시 쓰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봐. 전부 categorizing을 전부 쏟아내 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또 비슷하게 이제 나오겠죠. 또 결국에는 이런 애가 또 나와. 그러면 또 얘랑 또 비슷한 애도 몇 개 또 추가하고, 전 페이지 보면서 다시 이 구조를 한번 어, 뭐 본인만의 그런 구조로 다시 한번 만들어보고 쏟아내보고. 네. 이거를 어, 보통 뭐 두세 번은 안, 되, 안 되고 한, 한 네 번 정도를 작성을 하면은 체계적으로 좀 구조적으로 해서 분류가 되더라고요. 네, 분류가 되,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음, 네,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됐으니까 음, 이 중에서 이제 중요하지 않은 일들이 이제 보일 거 아니에요. 이 중에 작성한 내용들 중에 어, 이건 내가 필요 없는 거였네 해서 좀 제할 수가 있거든요. 보통 열 개를 넣으면은 열 개가 있다고 하면은 한 다섯 개 정도만 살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걸 왜 지금까지 고려하고 있었지? 어, 뭐 이거 일 번에 훨씬 집중해야 되는 그런 일이었는데 하면서 또 우선순위가 또 잡히고요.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먼저 잡히고 이제 이게 맞겠죠. 우선순위가 먼저 잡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위에 있는 하위에 있는 일들을 자르는 게 먼저겠죠.
네, 그러면 이제 중요한 일도 이제 몇 가지만 남는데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어, 중요한 일들이 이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일들은 이런 작은 일들로 또 모여 있어요. 음, 맞죠? 근데 이걸 같이 묶었잖아요, 카테고리를. 그러면은 이 서로 간에 음, 이 서로 간의 연관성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 연관성이 보이는 순간 일을 훨씬 효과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A라는 일과 그 B라는 일이 어, 서로 어떤 특정한 부분을 공유하는 그런 구조를 계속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카테고리가 하나 묶여 있으니까. 그래서 어 그러면은 내가 A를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라 A의 일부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B를 하면은 기존에 A에서 만들어 놨던 걸 활용할 수 있으니까 B에 대한 일이 훨씬 빨리 끝나겠네? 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또 사실은 더 세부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A가 A prime 구조로 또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이 일부가 이제 prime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B로, B로 넘어가겠네? 이렇게. 정확히는 수, 순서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A, B, 그 다음에 그러니까 A prime, A, 아, A prime, B, A. 네, 이렇게 이런 구조로 되겠죠. 근데 이런 방금 행위가 이 B에서도 또 동일하게 일어나겠죠. 네, 그게 이제 그 대상이 C일 수도 있고 A일 수도 있고 혹은 이 전체일 수도 있고, 이 전체가 이, 이 다음, 이 다음 task랑 이 다음의 일이랑 뭔가 연관, 연관성을 찾아갖고 이런 식으로 해결, 해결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보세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면 백 개의 일 중에 제가 하위 후순위 절반을 잘랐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오십 퍼센트 일을 이미 해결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내부 안에서도 어, 효율적으로 내가 처리할 수 있는 뭔가 핵심 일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알게 된 거잖아요. 중요한 또 일들. 네. 그래서 여기서 또한 뭐 한, 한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오프, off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남고. 그래서 처음에 엄청나게 많아 보-, 보였던 그 막막했던 그 일이 지금 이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은, 불과 이 노트 몇 번 쓰는 것만으로 팔십 퍼센트의 일이 지금 해결이 된 거거든요. 그렇다고 막 막무가내로 제가 팔십을 안 하겠다고 한 게 아니죠. 분명히 나의 우선순위가 모임을 알았고 나의 시간이 한정적인 거를 내 머리로 다 생각을 했고 그걸 제한, 제한 나머지가 지금 이십 퍼센트만 남은 거니까. 네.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 열, 다섯 배 더 일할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좀 거창하게 이름 지어보면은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 사는 법? 네, 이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다섯 배 사는 법. 네, 이렇게. 음. 그래서 지금 뭔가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어, 뭔가 실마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음, 지금 당장 그 자리에 앉아서 이 노트를 펴시고 한번 이렇게 본인이 지금 해야 되는 일들, 막막한 것들, 이런 것들을 어, 여러 번 한번 적어보시면은 아마 어, 해결하시는데 어, 훨씬 도움을 어, 훨씬 빠르게 뭔가 소, 어, 해결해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실 거예요. 네.